안녕하세요. 신일 홍보팀 최혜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비디오팀 이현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전략 이 팀 이윤구입니다.
자, 혜원씨, 저희 오늘 왜 온 거죠?
저도 잘 모르겠네요. 오라고 해서 왔는데 오늘 뭘 하게 될까요?
미션이 도착했습니다.
추석 음식 만들기.
이걸 우리가 어떻게 하죠?
먼저 각자 뭘 할지 정해볼까요? 저는 호박을 쓰겠습니다.
음.
저는 제일 쉬운 꼬지를 부술게요.
그러면 제가 제일 어려운 송편을 반죽하겠습니다. 혜원씨 평소에 칼질 안 하셨죠? <laughs>
아, 처음은 아니고 매년.
처음보다 칼질이 더 나은데요? 저희 집이 큰 집이어서 음식을 많이 하는 편인데 제가 장남이어서 많이 도와드리는 편입니다.
아, 그럼 오늘 음식 맛있겠네요. 기대하겠습니다, 셰프님.
기대하세요.
저희 집도 큰 집이어가지고 음식을 되게 많이 하는데요. 거기서 이제 빠지게 되면 많이 혼나죠.
준비하다 보니까 정말 손이 많이 가네요.
생각보다도 되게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기대되지 않나요?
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?
일단 기본 삼 도, 삼 도에다가 이렇게 맞춰주시고요. 삼 도 맞춰주시면 적당히 예열이 됐다고 생각이 들 때 기름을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게 전이기 때문에 기름은 최대한 뭐 엄청 많이는 아니더라도 적당하게 보일 정도로. 됐죠?
잘했어요?
네. 진짜 파는 것 같이 잘했어요.
진짜 명절 느낌 나는 것 같아요.
지금 제가 오백 원에 팔게 했습니다. 그 잔소리를 듣기 싫어서 도망갑니다.
지민님은 이제 장가 가셔도 될 것 같은데요.
똑같지 않나요? <laughs>
아까 보니까 요리도 잘하시고 이제 딱 결혼하실 때가 된 것 같아요. 준비가 완벽한 것 같습니다.
되게 짠 것처럼 저 공격하시네요. <laughs>
저희가 미션에 성공했습니다. 다가오는 추석 신일과 함께하세요.
신일과 함께하세요.